시끄러!
야, 찬스다, 찬스.
와!
어.
아.
너무 살살 쳤어.
야, 저 까치 건드리잖아. 그럼 계속 막 쫀다.
진짜요?
그 전에 공원에서 그래 그래 때렸거든? 계속 막 또 가. 그래서 한번 까치가 대드는 거 알아.
볼을 기다리냐.
야, 너무 갈구지 마. 야, 하늘아, 사과즙이나 하나 갖다 줘라. 달달하게 먹게.
음, 딱지. 왜, 왜?
그게 얼은 것도 있고 중간에는 죽은 것도 있고. 야, 여기 쉬는 사람도 하나씩 먹어.
네. 깎아좀 드릴까요?
네.
언니 사과즙 먹을래요? 사과즙.
아니, 안 먹어.
케이크 같아.
못 먹어.
혜연아, 올려, 올려!
사이드 가! 사이드!
먹어보자.
사이드 간다!
이거 먹을래요?
이거 먹을래요?
혜연아, 너무 올라갔어!
어, 감사합니다. 어디?
와!
하지야, 하, 하지야, 사과 좀 하나 달달이 먹어.
서서히? 서서히 애플 아 즙?
사과. 어, 언니네, 언니네 사과로 한 거야.
아, 즙? 아, 잘 먹겠습니다, 언니.
응.
와.
오늘 너무 더워. 은근 더워. 우리는 공을 갖고 있지 말고 우리는 빨리빨리 줘야 돼. 우린 갖고 있으면 뺏겨.
빨리 차야 아무한테나.
우리 선수한테 차지. 아무한테나 차면 안 되고.
아무한테나 우리 팀.
하얀, 어, 하얀 옷 입고 있는 사람한테만 얼른 줘.
빨리.
어, 빨리. 한 발만 끌었다 하면 뺏겨. 그리고 다 다리 빨라.
근데 꼭, 꼭 저기 들어가면 우리 팀 안 보여.
<laughs> 그 여유가 없다는 거야.
어.
여유가. 그러니까 미리 봐, 미리, 미리 보고 있어.
고개 들면 다 왔어 벌써.
그 우리는 저렇게 돌고 하는 걸 빨리빨리 못하니까 미리미리 잘 봐둬야 돼.
가운데 들어가줘야 돼.
그 얼렁얼렁 그러니까 얘네들 이렇게 하니까 여- 그 다리 빠른다.
아우.
아.
그거 봐. 그래도 뺏기잖아. 잘해놔야 돼.
아우. 걸쳤어, 걸쳤어.
우리는 얼마나 줘.
저런 발을 한 번만 가지고 있어봤어. 뭐 어제 밤에 냉장, 냉동실에 넣어놨는데도
때린다.
네.
이거 이렇게 싸놓고 가운데는 안 얼었더라.
딱 좋은 것 같아요.
응? 아침에 또 일찍 내놨어, 먹으라고. 여기 오려면 신경 쓸 게 많어.
음.
<laughs> 어?
언니 잘 먹겠습니다.
저녁에 넣어놓고 아침에 꺼내놓고.
근데 우리가 마스크 이거 하나 줄까? 덥지 않아?
응?
괜찮아?
야, 운동장에서는 이런 걸 끼워야 돼.
사이드 가줘.
맞아.
그거는 일하러 갈 때는 안 끼고.
머리 열 받으니까
미스트야?
어.
산소 보고 하니까 시원하더라, 거기.
맞아요, 맞아요. 이것도 시원해야 되는데.
그 전에 미용실을 갈 때 이렇게 마사지 할 때 그 산소 뭐 해주면 막 시원하더라.
오. 역시 사람, 사람 다리는 좀 다르다.
준비 준비 준비. 사이드.
아우, 아우, 세상에 팬티가 이렇게 딱 들어붙어. 땀나서.
해, 어, 혜연이 내려와야 돼. 사이드. 가운데 들어가줘, 혜년. 올려, 올려.
어, 들어갔다.
오. 나이스.
이열! 김유리!
다시 다시.
아니야, 왜 안 해주는 거야?
달리는.
오.
파울!
은혜 씨 맞나?
네.
은혜 씨! 여기 있지 말고 좀 가운데로 가요, 가운데.
저거 지나고 교체하라고 그랬어? 십오 분, 십이 분?
네.
은혜 언니랑?
네, 여기 저기 우리 먼저.
어, 우리, 우리, 너 또 가야 되잖아.
저예요?
지금 얼마 지났는지.
해, 네가 해, 네가 해! 계속해! 계속해!
몇 분, 몇 분 지났는지 모르지?
네, 근데 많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한 구 분 지났을 거예요.
구 분?
네, 찍은 게 칠 분인데 좀 늦게 찍어.
아. 오!
와.
오, 현란해. 아, 왜?
왜? 파울이야? 저쪽?
누구?
저쪽 팀? 저기서, 저기서 찰 수 있지 않아? 설아가?
너무 멀어.
왜? 중앙선에서 찼다며. 중앙선에서 차면 차면 차면
저 뽀뽀.
시, 심판이 대장이.
상대방도 인정 못한 업사이드. 이거 업사이드 아닌데?
가운데 없어지면 안 보이고. 가운데.
아이고.
은혜 언니 가운데.
빨리빨리 움직여야 돼. 저러고 기다리고 있거나 늦게 저기 움직이면 안 돼. 방금도 지금 커트 당했잖아.
어, 혜진이.
빨리빨리 움직여, 빨리빨리. 은혜 씨 저러다가 발터치 한 번도 못 한다.
아까 했잖아. 그래서 여기 뺐나 보다.
확실히 차이가 나긴 나이, 나이가. <laughs> 어쩔 수 없다, 그거.
어, 혜진이. 혜진아, 잡고 간다, 간다.
야, 소리 지르지 마.
후배라서.
욕한, 욕한 줄 알잖아.
자기 직장 후배라고.
가운데 가자.
가운데, 가운데 너무 멀리 가, 가까이 해야지, 가까이.
받아줘, 혜연아. 야, 흘려.
어.
사이드.
우리 겹쳐.
사이드 봐.
혜연아, 움직여. 빠져. 오.
지연이 줘야지. 슛, 슛, 슛!
와!
아! 나이스!
어머니, 저기 은혜 언니랑 이렇게 바꿔줄래?
어, 십이 분 됐나요? 네.
나가면, 나가면.
어, 나.
그냥 막 해?
앞에, 앞에, 앞에. 그렇지. 올라가. 내려. 혜연아, 가져가. 수비, 수비, 수비.
누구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은혜, 아니, 저기.
아,
뒤에 사람 많으니까 너 가면.
어. 은혜 언니, 은혜 언니, 은혜 언니. 누리야, 허리 펴, 허리 펴!
야, 웃어, 이 자식아.
걸렸어.
아, 잘했어. 그러니까. 이러면 안 보여. 원래 그래. 그 거기, 거기 그 자리 있으면 또 업사이드 봐야 되고 뭐 하고. 아. 큰일 하나 치르고 왔어. 미안하네.
혜연아, 넓혀야지. 혜연아, 있어.
넘어가지.
헤이. 혜연이 받아. 사이드 붙어있다. 혜연아, 안으로 들어가. 그럴 거면 빨리. 일로 와.
받아줘.
야, 왼쪽 비어, 왼쪽. 유리야, 유리야, 해야지.
혜년아, 보고! 앞뒤 봐봐! 뒤에 있다!
넓혀줘, 해야. 어, 잡고.
힘들었는데 사과즙 하나 먹어.
돌아. 뒤, 지연이.
사과즙 하나 먹어.
아니요, 계신 뭘 한 게 없어가지고.
혜년아! 사이드 사이드로 패스하래! 뭔지 알아? 이렇게 내려간 거야.
어, 어, 괜찮나?
어! 근데 저렇게 해야겠다.
머릿속에 앞에 내가 어떻게 할 것만 생각하지 말고 두 번째, 세 번째까지 생각을 해놔야 돼.
응. 아,
항상 내가 뭘 받으면 누구한테 누구누구한테 주겠다 그런 생각까지 하고 있어야 돼.
언니 얼었네?
얼은 것도 있고 녹은 것도 있고 그래 내가 아침에 좀 이렇게 꺼내놨거든. 먹고 놓으라고.
세컨 볼 준비!
우와, 들어갔다.
와우!
어, 뭐야?
골 들어갔어.
와!
골키퍼가 놓쳤어.
어?
골키퍼가 놓쳤어. 볼이 빨라서.
아, 세니까.
와.
대단하다. 이거, 이거 좀 드세요.
아니, 뭐.
응? 저기, 민경아.
중간 정도로 쳤어. 중간 정도로. 높이 안 차고.
민경아, 이거 먹을래?
먹었어요.
어, 먹었어?
네. 단백질 좋고 그거 뭐야 당, 당 보충을 좀 해야 돼. 근데 우리 건 안 달아. 설탕 같은 거도 안 해.
혜연아, 안 돼. 어, 그렇지. 어, 좋아. 빨리 줘, 뒤에.
아니야, 혜연아, 나가면 안 돼. 벌려줘야 돼. 밑에서 벌려줘야 돼. 야, 벌려.
방, 방금 혜연이 볼 잡아가지고 원터치 투터치 만에 볼 패스해줬잖아.
어, 혜연이, 혜연이. 혜연이. 아니, 혜연이. 괜찮아. 올라가 한 번에.
자, 바이.
괜찮으니까 자신 있게 알아서 해. 괜찮아.
여보세요?
사이드 봐줘. 네 윙백 아니잖아. 괜찮아.
아, 운동장 왔어?
언니 여기 봐.
어, 운동했는데.
뛰어봐, 뛰어봐.
응.
뛰어, 뛰어.
야, 내 너네 모임 했대?
혜연아, 여기, 아, 혜, 혜연아, 혜연아, 여기
정면이, 정면이. 민서야, 막공.
아, 오케이, 오케이.
막공, 막공.
그러면 올라가고 내가 여기 보고.
네, 그러면 민서 막공 할게요.
아니, 네. 내가, 아니, 내가 무슨 십만 원 해야 되니.
아, 진짜 혜년이랑 혜연이랑 해가지고 헷갈리잖아.
어? 아이, 괜찮아. 야, 지도 누구 데리고 왔다니까. 야, 지도 우리 결혼식 올 때 누구 데리고 왔어.
왼쪽, 왼쪽, 왼쪽.
아이, 거기도 아는 사람 데리고 왔어.
아, 빠졌어야 되는데.
괜찮아. 내가 저기 우리 오늘 모임이라 그, 거기 갔다가 왔다는 게. 어때? 괜찮아. 야, 안, 안 오더라, 야. 저기 그 연습 이런 애들 안 갈 거야. 우리 모임에 이제 걔 펜션. 모르지.
혜연이 줘요, 혜연이.
아니, 뭘 아무튼 해다가 어떻게 해다가 그래서 캠핑했다가 다시 들어왔어.
혜연아, 받을 준비해.
경숙이는, 경숙이도 우리한테 빠졌잖아.
발끝이 맨날 바닥 향해 있어.